교수님 지금 어디 가시는 중이신 거예요?
목회 현장 훈련센터라고. 그렇게 해서 장학금을 받기로 한 거야.
서울신대는 성경을 읽으면 돈을 주네요.
네, 안녕하세요.
난 좀 여성스럽다.
마초 아니다.
엄청 동안이신 것 같은데.
나이는 좀 있습니다.
40살.
저요?
기도하는 시간이 되게 부족했어서 하루에 5시간 이상은 해야 되지 않나.
하루 5시간 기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또 그때 어이가 없었던 게 총장이 됐는데 어떤 사람이 감기 걸리고 뭐 어쩌고 뭐 2학기 들어가는데 코로나가 왔어요. 나는 그때 우리 학교 그거 안 되면 너무 어려워질 것이다.
서울신학대학교 해가지고 아, 서울에 있겠구나 하고 왔었거든요.
아, 근데 부천이야. 신학대학 가운데 서울대학이야. 자, 여러분 우리 서울신학대학에 다 오시기를 바랍니다.
생일이 아니신 거 아니죠? 나이가 되게 많으신가 봐요.
아니, 이거 왜 이렇게 꺼졌어요?
비가 오네요.
가을비.
이거 내리고 나면 이제 엄청 추워질 것 같은데요.
글쎄 말이야. 10월이네.
지금 이번에 신대원생들 신입생 접수받고 이런 시점 아닌가요?
이제 11월 중순 되면은 이제 뭐지 공고가 나가고 본격적으로 해야죠.
네.
와. 안녕하세요.
맞아.
김동원 전도사라고 굉장히 핫한 사람이에요.
아, 그래, 알아요. 몇 번 만난 것 같은데?
네.
어디가 좋으세요?
어디든 편하게. 네.
우리 화제는 그러니까 이제 서울신학대학의 신대원을 어떻게 부흥할 것인가.
그렇죠.
아이고.
좋습니까?
내가 우리 저기 조가장로 그런 얘기가 내가 전화서 다 왔죠.
김동원 전도사인데요. 신대원 홍보 지금 영상물 제작하고 있어서.
아, 그렇구나.
이렇게 채플 강사 다 찍을 건데 모른 척 하시면 됩니다.
아, 할렐루야.
아, 특송을 취소하신다고
그럼. 아니, 내가 음반 낸 사람이야.
아, 그렇지.
1999년도 1월달에 내가 레코드에서 음반 낸 사람이야.
목소리가 너무 좋잖아요, 지금. 아니, 이렇게 젊으시면 우리 같은 사람 어때요? 나보다 더 젊어 보이시고.
아니, 여기 총각 같은데 뭘.
아니, 우리들은 사갔어, 나가 보니까. 근데 너무 막 그냥 탱탱하시고 좋으셔요.
아유, 저 검버섯 난 거 봐요.
아이고, 그래.
나 이거 여기 봐봐. 다 검버섯이야, 이게. 머리는 다 빠지고.
영성이 훌륭하시니까 안에서부터 나오는.
오케이. I'm happy.
예.
젊은 사람들까지 다 좋아하는 유명한 전도사.
그러니까 너무 너무 자,
그럼 6개 딱 맞는데?
감사합니다.
빨리 먹으면서 해야지. 아, 이거 놓고 안 먹을 수가 없어요. 자, 여기.
감사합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먹방이시네요, 근데. <laughs>
저는 서울신학대학교 지금 총장으로 섬기는 황덕형 목사입니다.
그렇군요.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우리 학교 79학번이고 학교 졸업하고 연세대학교 연신원 갔다가 군목 갔다가 이제 독일 가서 공부하고 돌아와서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교수하다가 뭐 보시다시피 이제 이렇게 섬기고 있는데 2019년에 이제 됐죠.
네. 와. 와. 네. 네. 그럼 막 코로나 시작될 그 무렵.
그렇지. 되자마자 한 학기 지나고 2학기 들어가는데 코로나가 왔어요. 그때 2020년.
너무 힘드셨겠는데요, 그러면?
그래서 그때 어이가 없었던 게 총장이 됐는데 이제 3월 달에 시작하는데 지금 말씀한 것처럼 어떤 사람이 감기 걸리고 뭐 어쩌고 뭐 우한 뭐 그런 소문이 돌기 시작해.
네. 우한 뭐, 예.
그러더니 이거 셧다운 됐는데 한 주만 있으면 돌아오겠지.
네. 다 그랬죠, 그때.
근데 뭐 한 주가 뭐야, 더 심해지고. 그래서 학교는 그때 정말 어려웠어요. 그래가지고 학교 모집도 어려워지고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힘들 것 같았었는데 그 가운데 근데 어떻게 오히려 줌 강의 할 수 있게 변경을 다 했고, 그거 하면서 오히려 우리 학교가 하나 더 뛴 거죠.
네. 음. 음.
모든 거를 다 이렇게 온라인으로 할 수 있는 걸 갖추게 됐어요.
지금 시스템을 갖추게 됐군요.
오히려 시스템을. 그리고는 2021년에 우리 너무 감사한 게, 내가 지금도 너무 좋은 게 우리 학교가 역량평가에 통과해가지고 재정 지원 대학이 된 거야.
네네. 와.
이게 나는 그때 우리 학교 그거 안 되면 너무 어려워질 것이다.
음. 음.
왜냐하면 내가 2019년에 총장 됐을 때 돈이 80억밖에 안 남았고 학생은 없고 하여튼 뭐 그랬어.
어.
하여튼 정말 어려워서 그때는
<laughs>
그랬었는데 정말 기적적으로 통과되면서 이렇게.
신대원 중심으로 해서 우리 학교 자랑 좀 해주세요.
네. 근데 우리 학교가 아마 우리 신학대학원처럼 이렇게 학생들을 가르치는데 진심인 그런 학교는 없을 거예요.
음.
우리 학교 교수님들 내가 알기로는 이렇게 훌륭한 교수님 있는 학교도 드물 거예요.
음.
우리나라에서 아마 제가 알기로 최고의 최대의 교수님들이야. 우리가 30명의 교수님들을 갖고 있는 대학이 없어요.
어. 어.
신학대학이. 이분들 다 해외에서 유능한 대학에서 다 학위 받고, 그래서 학회에 가보면 우리 교수님들이 다 학회의 중진이야.
음.
다 그분들이 일을 하시고, 그 훌륭한 분들에다가 또 장학금 운동이 또 우리 전액 장학금 운동을 하잖아요.
뭐, 전액장학금.
우리 전액 장학금 우리 요번에 70명 주나요? 지금 이번에?
네, 그 정도 주는.
170명.
네.
그러니까 우리가 340명에서 360명 정도가 이제 신대원 학생인데 거기 거의 반 정도를 전액 장학금을 준다. 이거는 아마 우리나라 역사상 이렇게 많이 주는 대학은 드물 거고,
그럼
네.
우리나라에서 난 최고라고 생각하고, 조금 있으면 우리는 세계 최고 될 거다.
야, 네.
교수님들의 영성도 중요할 것 같아요.
아이, 우리 금요일마다
교수기도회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우리 교수님들 과목 다 끝나시고 금요일이면 사실 이제 쉬시고 싶은데 5시에 교수 기도회를 해요. 신학과 교수들을. 그래서 신학 교수 다 모여가지고 성경 읽고 기도하고, 뿐만 아니라 여기 이제 12시에도 정오 기도회도 하고.
너.
그러니까 내가 볼 때 우리 학교는 나름대로 뭐든지 다 100점일 수는 없지만 열심히 수고하고 노력하는 가운데 주의 뜻을 실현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학교다.
음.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신학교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저도 사실 여기 학교 출신이다 보니까 제가 와서 제일 좋았던 건 학교가 좀 가족 같다? 교수님도 학생들을 약간 자녀들처럼 이렇게 챙겨주고 좀 이런 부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우리 교수님들이 마음이 따뜻해가지고 영성해석에 나오는 거예요. 우리 학교에 오시면 좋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저 마지막으로 하나 궁금한 거 있습니다. 저도 맨 처음 신학대학교 왔었을 때 서울신학대학교 해가지고 아, 서울에 있겠구나 하고 왔었거든요.
아, 근데 부천이야.
그렇지. <laughs>
왜 우리 학교가 서울신학대학이냐? 신학대학 가운데 서울대학이야. <laughs> 그리고 서울대학보다 더 좋은 대학이야.
S대군요. <laughs>
서울신학대학이야, 우리는. 그러니까 여러분 다 우리 학교 와야 됩니다.
네, 내년에 들어올 이제 신입생들도 너무너무 기대가 많이 됩니다. 여기 보시고 서울신학대학교 신학대학원으로 오십시오 한번 이렇게 한번 해주시겠어요?
예. 자, 여러분 우리 서울신학대학에 다 오시기를 바랍니다.
오후 5시까지 진행되고요. 장소는 한우리교회에서 진행됩니다.
이게 정체성이라고. 웨슬레의 성령 체험을 그대로 전하라 하면 돼 있다 그거예요.
예배가 끝났어요.
네.
지금 어디 가시는 중이신가요?
아, 목회 현장 교육이라는 수업이 있는데요.
저 다 같이 가시는 것 같은데. 목회 현장 교육.
네.
네네.
오늘은 같이 점심 식사하는 날이에요.
점심 식사.
네. 친밀감을 위해서 맛있는 것도 먹고 서로 대화를 많이 나누지는 못하거든요. 워낙 이제 다들 바쁘시고 각자의 삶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과제도 워낙 많으니까 이렇게 모이기가 좀 힘든 것 같아요.
네. 아, 그렇군요. 학교 오셔가지고 지금 두 학기?
맞아요. 네.
2차시잖아요. 두 학기째인데 좀 이렇게 친해지신 분 좀 있으신가요?
아, 그 반에서는 그래도 이제 두루두루 조금씩은 많이 친해지는 것 같아요. 친하게 지내는 친구들도 있고, 두루두루 남자 원원님들하고는 또 같이 얘기도 나누고,
네. 사회생활 할 때 친구랑 좀 이렇게 다른 부분들이 좀 있나요?
아, 사회에서는 저의 약점을 말하거나 하면은 그게 어느 순간에 이제 다시 저를 찌를 때가 있더라고요.
그죠. 치명상으로 돌아오죠.
네.
수류탄처럼 터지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자신의 아픔들을 서로 나누면은 기도해 줄 수 있고 위로해 주고 그런 친구들이 되게 많아서 항상 위로되고 또 함께 기도하고 그런 것들이 되게 감사한 것 같아요, 저는.
아, 근데 여기 딱 패션이나 이런 거 보니까 확실히 좀 디자인 하셨던 분 같아요.
네. 아,
원래 하셨던 쪽 일이 정확하게 조금만 더 디테일하게 어떤 일이셨는지.
음. 전시 디자인과 디스플레이 쪽 전시 기획하고 전시를 이제 그 기획한 콘텐츠를 가지고 어떻게 이제 펼쳐낼 건지 그런 기획부터 디자인까지 하는 과정을 배웠었어요.
오. 네.
네.
와, 그러면은 막 뭐 백화점 같은데 로비에 이렇게 막 이런 작품들 전시하고 그런 것부터 시작해서 팝업 스토어 이런 것도 하셨겠네요.
아, 네네네. 네. 첫 직장이 현대백화점에 들어가게 돼가지고, 네, VMD라는 visual merchandising 그거를 하면서 visual merchandising?
현대백화점에. 네네네. 비주얼 뭐라고요? Merchandising?
네, 제가 영어를 잘 못해서. <laughs> 네.
<laughs> VMD. 네.
이제 비주얼을 어떻게 이제 보여줄 것인가 그런 연출들을 하는 건데, 백화점은 상품을 판매하는 일이니까 그 상품을 어떤 형식으로 이제 보여줄 것인지, 그리고 백화점 자체도 이제 브랜딩이 돼야 되니까 공간에다가 어떤 그래픽을 넣을 거고 어떤 연출을 넣을 건지 시즌별로 봄, 여름, 가을, 겨울, 또 설날, 추석, 그리고 어린이날 백화점 공간 안에 이제 계속 바뀌는 디자인 작업을 했었고 그런 것들을 했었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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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갑자기 신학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사실 쉬운 생각은 아니잖아요.
음.
갑자기 어떻게 불현듯 그렇게 생각이 드셨는지 궁금해요.
아, 아, 네네.
목소리 조금만 더 크게 부탁드릴게요. 네. 비가 와가지고.
네네. 백화점에서도 일을 했었고, 미술품 회사도 다녔었고, 이곳저곳 좀 다녔던 것 같아요. 다니면서 이제 경험했던 것들이 강약약.
네.
<laughs>
강약약강, 강약약강이신가요?
네, 제가요?
네.
아, 아니요, 아니요.
아, 아니면 그런 문화가 싫어서.
네, 그런 문화가 좀 많이 힘들었었고, 권위를 가진 사람들이, 권위를 가졌다는 건 이제 팀장님들, 대표님들, 그 권위를 잘못 사용하는 예를 항상 <laughs> 봤었거든요.
아, 네.
그래서 네, 그거를 진짜 뼈저리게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부조리한 사회의 어떤. 네네.
디자인 쪽이 워낙 성격들이 강하시니까.
강약 약강 사회에서 원호님은 약한 쪽이셨나요?
네,
강한 쪽이셨나요?
저는 항상 좀 <laughs> 막내일 때가 많아가지고, 네, 약한 자이긴 했지만, 강한 분들이 약자를 짓누르는 걸 보면 화가 났었어요.
막내일 때가. 네.
그래서 마지막에는 대항을 하다가
어떻게 대항하셨나요? 욕을 하셨나요?
욕은 안 했고요. 논리적이게 글을 써서 대표님께 가서 팀장님의 부조리함을 <laughs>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laughs>
<laughs>
팀장님 이거 순 나쁜 새끼예요 이렇게. 그렇군요. <laughs>
저는 그때 사회 초년생이라서 정의감이 어렸을 때부터 좀 많았던 것 같은데 정말 씨알도 안 먹히는 경험들을 했었고요.
네. <laughs> 이게 아니구나.
<laughs> 네, 네, 네.
사회가 이렇게 녹록하지 않구나 이걸 느끼셨군요. 네네네. 아, 생일이셔서.
네, 네, 페이스를.
아.
음.
교회 오빠라는 로보트를 조립해 놓은 것처럼 딱 교회 오빠 같은 그런 이미지가 딱 있으세요.
아, 그런가요? 아, 이제 부모님 이제 보면서 절대 네, 그들의 삶을 아, 아니죠.
이게 한번 절대 남인가요?
나는 저렇게는 안 살아야겠다라고 생각했지만 지금 이 자리에 제가 있네요.
지금 긴장하셨어요?
네.
왜 긴장하셨어요?
인터뷰 처음이라요.
하이파이브 한번 해주세요.
나 인터뷰 안 한다고.
생일이 아니신 거 아니죠? 나이가 되게 많으신가 봐요.
아니 이게 왜 이렇게 꺼졌어요?
좋은 인재들이 좀 왔으면 좋겠어요.
채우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2대1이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아, 우리 학생들한테는 좀 안 좋은 얘기인가? 부탁합니다. 많이 오이소.